안녕하세요, 스코님들.
아니, 그럴 일이야?
<laughs> 민채입니다. 여러분, 오, 클럽케에서 우리 또 좋아졌어요. <laughs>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승민지 씨 오늘 저 뭐 하는 날이에요?
오늘 바디 체크?
그렇지! 벌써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벌써 3주가 되었습니다. 한 50일 정도 잡고 지금 감량을 하고 있는데 한 20일 정도 동안 어떻게 달라졌는지 인바디 체크도 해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눈바디 또 적나라하게 한번 보여드린 후에 그동안 제가 어떻게 식단 관리를 했으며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면서 감량했는지도 우리 친구님들에게 잔뜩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만의 다이어트 꿀팁까지! 그러면은 바로 인바디부터 체크하러 가볼까요? 고! <laughs> 아, 사실 인바디를 제가 원래 안 잽니다. 나 사실 대회 준비할 때도 인바디 체크를 안 하는 게 그 당시에는 근손실도 너무 많이 나고, 아, 눈바디는 너무 많이 빠졌는데 체지방률이 안 떨어져가지고 그 스트레스가 더 심해가지고 인바디를 잘 안 재요. 여러분 인바디 믿지 마세요. 인바디 믿지 마세요.
지금 양말 벗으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체중 측정 중입니다. 움직이지 마시고 손전등은 체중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네, 연락처요. 보지 마세요.
안 궁금해요.
핸드폰 번호가 뭐더라?
인바디 검사 중입니다. 검사 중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지 마세요.
아씨. 아, 근데 좀 빠졌어. 이게 내가 말이에요. 승민지 씨, 체중보다 중요한 게 뭐예요?
눈바디?
내가 오늘 나 살 빠졌다 했는데 승민지 씨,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짠, 살이 빠졌어, 살이. 비록 체중이 1kg밖에 안 떨어졌지만 오, 체지방량이 1.4kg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근육량을 내가 요즘에 최근에 사실 다이어트 기간이 들어가면 운동을 좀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근육량은 또 늘었다고 나와요. 따란 따란. 이게 저번 기록인데 체중은 62.7에서 61.6kg. 그래서 체지방률이 무려 2%나 떨어졌다고. 2%. 대박이지. 근데 내가 수업할 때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수업을 9명을 하면 7명이 나한테 살 빠졌다고 해줬어. <laughs> 살 빠졌다고 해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증명하기 위해서 눈바디를 또 적나라하게 체크하러 가볼게요.
<laughs> 승민지 씨! 만져봐, 만져봐, 빨리 빨리. 내 백가죽을 만져보세요.
확실히 저번보다 많이, 아이고, 줄었어요.
이렇게. 그래요.
손톱이 부러질 뻔했어요.
<laughs> 승민지 씨, 진짜 제가 복부가 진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봤을 때도 확실히 그 당시에 여기 뒷꼬리도 엄청 많이 잡혔었잖아.
음,
만져보면은 그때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많이 빠진 것 같아.
어, 진짜.
그치?
응.
느껴지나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 인바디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진짜 이거를 우리 승구님들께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인바디 측정을 하는 거지 절대 체중에 집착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체지방이 떨어지는지 그게 이제 확인이 안 되시는 분들, 조금 내가 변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난 둔해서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줄자를 챙겨서 둘레를 꼭 측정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허리가 얇아지는지 체지방이 빠지고 있는지 이렇게 확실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니, 승구님들께서 제가 사실은 진짜 다이어트를 보면은 그렇게 독하게 하진 않잖아. 식단 관리를 막 닭백, 고구마백 이렇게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 이만큼 먹어요, 한 끼에. <laughs> 그리고 오늘은 닭가슴살로 먹긴 했는데 저희 언니가 먹은 짜란! 이 닭다리살 샐러드도 제가 자주 먹어요. 그러니까 보통 다이어트 할 때 보면은 닭가슴살만 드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 근데 굳이 닭가슴살만 드실 필요가 없이 대신에 지방이 너무 많지 않게끔 지방 없는 부위로만 잘 선택해서 드신다면은 단백질도 다양하게 구성해서 드시면서도 충분히 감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챙겨 드셔야 하지만요. 맛있어. 운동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5월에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 언택트 수업이라든지 그룹 수업이라든지 제가 실제로 회원님들과 같이 뛰는 수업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보다 더 열심히 뛰면서 실제로 운동하는 것처럼 유산소 효과까지 보려고 수업하면서 제 운동량도 좀 늘리려고 노력을 했었고, 물론 개인 운동 웨이트도 주 4회 이상 채워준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일어나서 계속 돌아다니기도 하지만 시범도 보여드리고 중량도 계속 들었다 놨다 하면서 사실 활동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너들은 먹는 것만 조금 조절해도 살이 쭉쭉 빠져요.
승민채 씨 샐러드가 왜 안 줄어들어요?
이게 양이 너무 많기는 한데 보면은 여기 닭가슴살이랑 병아리콩, 퀴노아. 봐봐 여러분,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라 여자분들한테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 와가지고 항상 이 그레인 샐러드에다 닭가슴살도 추가하고 닭다리살도 추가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곡물도 섭취를 하면서 여기다 식이섬유, 나머지는 다 샐러드 야채에다 당근, 토마토, 양파, 이렇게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 많게 포만감 있게 식사를 하셔도 충분히 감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바디 체크를 하고 나서 어떻게 식단을 하는지도 한번 간단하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사실 이번 주 주말에도 촬영이 있고 6월에는 와, 일주일에 촬영이 2번인 주가 있을 정도로 촬영이 아주 붐입니다, 붐. 그래서 제가 어떻게 또 얼마나 감량을 하게 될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우리 승구님들께 나타나게 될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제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와 알림 설정 <laughs> 사람이 있어요. 부탁드릴게요.
손하트 양쪽.